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3절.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여자여, 기뻐하라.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네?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네가 곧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아이요? 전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성령이 네게 임하셔서 잉태하게 될 것이다. 또한 태어나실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네, 저는 주의 여종이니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저 당시엔 처녀가 아이를 가지면 사형에 처해지기도 했다는데 어떻게 될까? 그러게 말이야. 조금 더 지켜보자.
마리아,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지금 이 순간이 꿈만 같아요.
천사가 내 꿈에 나타나 마리아 당신이 성령으로 잉태하게 되었으니 끝까지 잘 돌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때는 믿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니 감사한 마음뿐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입니다. 유대의 왕이 태어난 것을 알려주는 별을 따라 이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 네. 멀리서 오셨군요. 어서 오세요.
우리를 다스리실 왕께 경배드립니다.
왕께 경배드립니다. 여기 새로운 왕께 드릴 귀한 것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아기 예수님이 오셨어. 그러게 말이야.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예수님이 태어나셨어. 하나님은 구약의 약속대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자.
복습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요. 첫 번째 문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사람은 누구인가요? 1번 요셉, 2번 요한, 3번 예수, 4번 미가. 정답은 3번 예수입니다. 두 번째 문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으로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은 무엇인가요? 1번 아멘, 2번 할렐루야, 3번 임마누엘, 4번 천사. 정답은 3번 임마누엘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